강아지 고양이 털갈이 관리법 지금 시작하세요. 요즘 우리 아이 털이 부쩍 많이 빠지지 않나요? 지금은 털갈이 시즌입니다. 강아지도 고양이도 계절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털이 빠지게 돼요. 하지만 잘 관리해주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이나 알레르기까지 생길 수 있어요. 지금부터 털갈이 시즌에 꼭 필요한 3가지 관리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빗질은 자주 부드럽게. 죽은 털은 미리 제거해줘야 피부도 숨 쉴 수 있어요. 둘째, 영양 보충도 잊지 마세요. 오메가3, 비오틴, 아연 영양제를 챙겨주면 털 상태가 훨씬 건강해져요. 셋째, 청소 루틴 만들기. 털은 공기 중에도 오래 떠다녀요. 자주 청소하고 먼지 제거도 꼼꼼히 해주세요. 털갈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과도하거나 피부에 문제가 생긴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주세요. 댕냥이와 함께 건강한 털갈이 시즌 보내세요. 댕냥생활 노트였습니다.